국제업무지구역 성추행 피해자 진술 준비. 성추행 피해자는 사건 발생 직후 가능한 한 빨리 진술을 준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진술을 정확하고 구체적으로 작성하는 것이 피해자의 사건 해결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진술을 준비할 때 사건의 발생 일시, 장소, 피고인의 행동 및 피해자의 반응 등을 상세히 기록하십시오. 또한 피해자의 감정 상태와 당시의 상황을 빠짐없이 포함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. 진술은 가능한 한 일관되게 유지하고 기억이 가물가물한 부분은 솔직하게 언급하는 것이 좋습니다. 진술을 준비하는 동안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과 이야기하거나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도 유익합니다. 피해자는 증거를 확보할 수 있다면 이를 잘 보관하는 것이 중요하며 경찰에 신고하기 전에 상황에 대한 상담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. 피해자는 그 과정에서 무엇이 중요한지 정확히 파악하고 이를 바탕으로 진술을 진행하되 각 단계에서 적절한 법률 상담을 받는 것이 권장됩니다. 진술이 사건의 주요 근거가 될 수 있으므로 신중하고 정확하게 준비하시기 바랍니다.